찌는 듯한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광주 전남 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데요. 밤사이 곳곳에 열대야가 나타나겠고요. 내일 한낮 기온은 폭염경보가 내려진 광주와 구례, 광양 등을 중심으로는 삼십삼 도를 웃돌겠습니다. 습도가 워낙 높아서 체감온도는 삼십삼 도에서 삼십육 도 사이까지 오르니까요. 온열질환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무더위 속 소나기 소식이 들어있습니다. 오늘은 최대 사십 밀리미터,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오에서 육십 밀리미터가 예상되고요. 소나기의 특성상 갑작스레 시간당 이삼십 밀리미터의 집중호우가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작은 우산 가지고 다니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대부분 비슷하겠고요. 한낮 기온은 담양과 화순 삼십삼 도로 예년 이맘때의 무더위가 예상됩니다. 여수의 낮 최고기온 삼십일 도, 순천 삼십삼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일, 이 도가량 낮겠습니다. 목포와 신안의 낮 최고기온 삼십이 도, 강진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. 토요일에는 소나기 외에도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비가 잠시 내리겠고요. 당분간 삼십이 도 안팎의 무더위가 예상됩니다. 날씨였습니다.